네, 부천 장미공원 앞쪽에 있는 준신축 매물을 보러 나왔습니다. 대형 평수인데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에 거실이 4m 가까이 나오는 대형 평수예요. 예, 안방엔 파우더룸도 위치되어 있고요. 1층 주차장에서부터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주차 공간이 넉넉합니다. 총 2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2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차 공간은 넉넉하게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초등학교도 1분, 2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이 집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내부로 들어와서요. 신발장, 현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요. 키 큰 장으로 3칸 되어 있습니다. 예, 바닥, 그 다음에 요 반대벽은 타일로 되어 있네요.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준수한 크기의 신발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삼연동 중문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느낌은 아이보리 톤의 우드 느낌입니다. 예, 우드 느낌이 나는 아이보리 톤이고요. 집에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보이는 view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주방이 안 보입니다. 굉장히 어머님들이 좋아하는 그런 구조예요. 주방이 안 보이는. 그 다음에 거실은 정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거실 폭은 3900, 4m 가까이가 나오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뭐 4인용, 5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설치 가능한 아트월 자리가 나와요. 소파 자리 나오고요. 반대벽으로도 70인치 이상 놓으셔도 되는 TV 자리가 보여집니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예, 시스템 에어컨 거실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view를 한번 볼까요? 막힘이 있고 없고 차이가 좀 있는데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런 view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는 뭐 어떤 거주 중인 집들이 아니기 때문에 공간 거리나 이런 게 뭐 산을 보고 있는 그런 집은 아닙니다. 그런 집은 아닌데요. 이 정도면 공간 거리로 괜찮다고 보여지긴 합니다. 그리고 이 건물 바로 앞쪽이 버스 정류장입니다. 버스 정류장이에요. 도당동 KT 전하고 있는 버스 정류장. 그리고 1분 거리에 도당초등학교, 도당고등학교 뭐 이렇게 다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기역자로 분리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자형입니다.
냉장고 자리가 두 대가 나옵니다. 예, 두 대가 나와요. 예, 대형 평수답게 두 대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싱크볼 인덕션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방 앞쪽으로 바로 안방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11자, 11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면에 11자 정도 장롱 설치하시면 채광창도 굉장히 잘 나와 있네요. 그리고 침대 놓으시고 반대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TV 설치하시고 밑에다가 수납 공간 이렇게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선반을 짜서 부부 욕실에 대한 수건이나 이런 거를 더 연장선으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화장대, 어머님들 좋아하시는 화장대 설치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콘센트가 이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드라이나 뭐 이런 거 하셔도 되는 공간이 있어요. 안쪽으로 이렇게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 치고 굉장히 잘 나왔네요. 샤워 가능한 샤워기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느낌은 괜찮습니다. 네, 괜찮고요. 그 다음에 2번 방, 현관 바로 앞쪽에 있는 2번 방입니다. 2번 방 사이즈는 2700에 2500이 나오네요. 중학생, 뭐 고등학생, 자녀분까지도 쓰셔도 무난한 크기고요. 아니면 재테크 근무방, 뭐 컴퓨터방 이런 거 활용하셔도 넉넉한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는 다용도실이 있는 방이에요. 다용도실, 베란다 다용도실이 있는 방인데요. 크기는 2500, 2500 정 사이즈고요. 드레스룸으로 이쪽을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안방을 크게 쓰시고 드레스룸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베란다, 이 발코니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다른 집에 비해서 상당히 한 30cm 정도는 더 크게 나온 것 같은 폭이에요. 그리고 보일러 나비엔 연식 체크를 한번 해드리면요. 이렇게 2018 보이시나요? 2018년식입니다. 2018년식 6년 7년 된 집이네요. 네, 워시타워 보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이실까요? 여기 사이가 바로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도로로 나가시는 데는 1분, 2분 정도면 바로 버스 정류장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있어요. 위치상으로는 굉장히 좋네요. 예, 좋고요. 집 평수 대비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최 부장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평수 대비 금액도 잘 나왔고요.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